1979년 전 중앙정보부 부장 김형욱이 파리에서 행방불명됩니다. 김형욱은 6년 넘게 중앙정보부의 부장으로 재임하며 박정희의 장기 집권을 위해 간첩 조작, 정치 공작을 벌이며 충성을 바치지만 3선 개헌 이후 그에게 버림받습니다. 화가 난 김형욱은 미국으로 건너가 박정희의 치부를 밝히는 회고록을 집필하고 미 의회 청문회에 나가 박정희가 미국 공무원들에게 뇌물을 제공했다고 폭로합니다. 김형욱은 회고록 원고를 넘기는 조건으로 중앙정보부로부터 거액의 돈을 받아냈고 중앙정보부의 제안을 따라 프랑스 파리로 건너가지만 파리에서 영원히 실종됩니다. 김형욱의 최후에 대해서는 여러가지 설이 있습니다. 1. 중앙정보부 공작원이 그를 마취시킨 뒤 닭 모이 만드는 기계에 넣어서 살해했다는 설. 2. 대한항공 화물기 편으로 청와대 지하실로 실려와 박정희가 직접 소총을 머리에 쏴서 처형했다는 설. 3. 대통령 경호실의 지시로 한국으로 납치해와서 폐차장 프레스로 눌러 살해했다는 설. 20일 후 중앙정보부장 김재규가 박정희 대통령을 암살하는 12.6 사건이 벌어집니다. 만약 김형욱이 20일만 더 버텼다면 아직도 살아있을지도 모를 일입니다.